독일차 부품은 왜 비쌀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십니까, mechanic Stan입니다. 이번 영상은 일본차를 싫어하고 한국차 타기 싫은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한국차, 일본차 빼고 문제가 엄청 많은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 차들을 빼고 차 떼고 포 떼고 하다 보면 살만한 차는 독일차가 딱 떠오르시죠? 네, 그 중에 가격적으로 한 번씩 혹해볼 만한 폭스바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에서 파는 폭스바겐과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점 양해 부탁 바라고요. 어, 또한 벤츠, 아우디, bmw 같은 경우에도 수리비 측면에서는 어느 정도 오늘 이야기에 해당되는 내용이지만 그 폭스바겐처럼 저렴하게 파는 그런 브랜드들이 아니니까 논외로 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독일차 부품은 왜 비쌀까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 독일차 수리비는 비싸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나요? 그 막연히 엄청난 기술이 들어간 하이 테크놀로지 제품으로 비싸다 혹은 내구성이 현대기아에 비해서 월등히 좋아서 라고 생각하시나요? 제가 그 고쳐보고 만져보고 이런 했던 독일차 부품들은 꼭 그런 이유가 아닌 것 같아서 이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대부분의 수많은 독일차는 삼 년, 모델에 따라서는 한 오 년이 넘어가면서부터 급격하게 잔고장이 늘어난다는 것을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수리비를 감당하기 힘든 분들이 가오 잡으려고 사는 건 사실 비추입니다. 몇몇 분들은 어, 나는 십 년 탔는데 잔고장 거의 없던데? 이런 분도 계세요. 그런데 그런 분들은 보통 보면은 주행거리가 극도로 짧던가 아니면 뽑기운이 엄청 좋던가 아니면은 아주 얌전하게 운전하시던가 거의 셋 중에 하나입니다. 한 대의 차를 십 년 가까이 운전한 분이 잘하실까요? 아니면은 이런저런 독일차를 수도 없이 많이 본 정비사가 잘할까요? 답은 이미 나와 있죠. 이 영상에서는 과거의 폭스바겐, 그리고 현재, 그리고 미래의 폭스바겐 구입에 대한 것을 나눠서 얘기해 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 과거의 이야기입니다. 폭스바겐은 다양한 차를 만드는데요. 그 중에 대표적인 차량인 골프, 그 중에서 이천십이 년 골프의 경우를 살펴보자면
일 점 이 리터 엔진 들어간 칠십칠 티에스아이 엔진코드 씨비제트비, 일 점 사 리터 엔진 들어간 구십 티에스아이 씨엠비에이, 그리고 또 다른 일 점 사인 백삼 티에스아이 씨에이치피에이, 그리고 또 다른 일 점 사 엔진 희대의 망작인 일일팔 티에스아이 씨에이브이디, 일 점 사 가솔린 엔진만 세 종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는 안 파는 디젤게이트의 원형인 일 점 육 리터의 칠십칠 티디아이 씨에이와이씨, 그리고 이 점 영 리터의 백삼 티디아이 씨에프에프티, 그리고 또 다른 이 점 영인 백십 티디아이 씨알비씨, 골프 지티아이의 이 점 영 씨씨제트비, 골프 지티디의 이 점 영 씨에프지비, 골프 R의 이 점 영 씨디.
아, 이렇게, 이렇게 열 개의 다른 엔진에 대표적인 해치백, 해치백 말고도 왜건에 오픈카에 같은 이름인데 모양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판매한 골프들은 이천십일 년식, 그리고 중순에 이제 바뀌어서 이제 연식 체인지가 된 이천십삼 년식까지 합쳐갖고 이천십이 년에 호주에서 판매한 총 골프 종류만 삼십이 가지가 됩니다. 이게 환상적인 라인업인지 환장한 라인업인지는 저도 헷갈립니다. 같은 디자인이지만 다른 성능의 엔진과 옵션으로 소비자가 이렇게 딱 마음에 들어 할 만한 그런 다양한 제품을 만들어서 꼭 마음에 들어 할 만한 걸 만들려는 목적 같기도 한데요. 소비자 선택이 넓어진 건 사실인데 소비자도 너무 많아서 선택하기 힘들 것 같은 이런 라인업을 세일즈맨들이 과연 다 외울까 싶어요. 그죠? 먹고 살려면 당연히 외워야겠죠. 외워야겠는데 손님이 물어보면 순간순간 헷갈릴 정도로 너무너무 라인업이 다양합니다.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 어? 다양하면 좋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골프에 들어간 엔진이 많은데 이, 고-, 이 부품들이 일부는 호환이 되지만 대부분의 부품은 그 엔진에 맞는 독자적인 부품이 들어가야 되고요. 또 연식 변경을 거치면서 마이너 체인지가 있었을 경우에는 또 다른 부품이 들어가야 되고요. 또 혹은 같은 엔진이 들어가더라도 엔진 마운트를 예를 들자면 뭐 티구안용 엔진 마운트, 골프용 엔진 마운트, 뭐 다 다르다 보니까 히터 호스도 그렇고요. 또 위치나 모양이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부품을 겁나게 다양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또 각각의 엔진들이 일 년에 막 백만 대, 이백만 대씩 엄청나게 많이 팔리면은 또 몰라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기 때문에 수리를 위해서 비축해야 될 부품 종류가 너무 많고 또 각각의 부품당 개수가 적다 보니까 개별 원가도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되고요. 게다가 독일 차들은 한국, 일본 차와 다르게 최대의 성능을 내기 위해서인지 아니면 위에 언급한 다양한 엔진들을 여기저기 쑤셔 넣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무슨 나사 하나 빼려면 말이죠. 정말 엉뚱한 부품을 뜯어내야지만 그 나사를 뽑을 수 있게끔 설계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나사 하나를 빼기 위해서 상당히 많은 시간이 수리하는 데 걸리게 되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 다양한 부품 때문에 원가가 올라가서 비싸진 마당에 수리 시간까지 길어지니까 수리비가 비싼 건 당연한 결과입니다. 두 번째로 현재 폭스바겐의 구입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현재 골프를 사려고 마음을 먹고 견적을 내보면요. 이천이십 년 올해 경우 그 중에 이제 깡통 골프의 경우에는 이제 매뉴얼 깡통은 이만 오천 불 정도, 그 다음에 오토 깡통은 이만 칠천 불 정도 하니까 지금 환율로 치면 오토 깡통이 한국 돈으로 이천이백만 원 정도밖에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싼데 하면서 혹 파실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덜컥 사게 되면 보증기간이 끝난 후에 엄청난 수리비 폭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카푸어의 길로 들어가게 되는 것이죠. 호주에서는 현재 이천이십 년 다양한 차종을 판매하고 있는 폭스바겐 모델 중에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골프가 현재
일 점 사 엔진은 일일공 티에스아이 씨제드에이, 일 점 팔 엔진은 일삼이 티에스아이 씨제이에스비, 이 점 영 엔진은 지티아이 씨에이치에이치에이, 지티아이알 디제이에이치비.
이렇게 확 줄여서 네 종류만 팔고 있습니다. 엔진 수를 줄이는 이유는 수리비보다는 앞으로 내연기관의 추가 개발을 하지 않아서가 더 적절한 이유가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요. 골프의 경우에는 경쟁 차종이라 할 수 있는 해치백들 중에 뭐 한국으로 치면 아이서티, 일본으로 치면은 뭐 코롤라 같은 경우에는 가격차가 거의 안 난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신차를 구매하신 분들은 혹할 만한 그런 가격이에요. 그런데 총 골프에 판매될 수는 비슷한데 엔진의 종류 적어졌으니까 부품값도 조금 내려갔으면 하는 바람인데 실제 부품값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러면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개별 단가가 바뀌었을 텐데 비슷하게 받아 먹으니까 여기서 막대한 이익을 보고 있을 거라는 그런 추측이 됩니다. 차값에서 이익을 못 본 것을 부품값에서 뽑아먹는다는 합리적인 의심이 들만한 대목이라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예전처럼 다양한 엔진이 들어가지 않고 디젤 게이트 이후로 가솔린을 주력으로 팔고 있다 보니까 과거처럼 이렇게 잔고장이 많은 차라는 오명을 벗어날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듯 합니다. 자, 그렇다면 미래의 폭스바겐 사는 건 어떨까요?
앞으로 폭스바겐은 몇 년 앞으로 다가온 내연기관을 팔지 못하는 유럽의 몇몇 나라 이외에도 한국에서도 이천삼십오 년부터 서울시에서는 내연기관차 팔 수도 없고 등록도 할 수 없는데요. 이와 같은 전세계적인 탈내연기관 엔진의 바람에 편승해 디젤뿐만 아니라 이제 가솔린 엔진도 줄어가다가 결국에는 전기차에 올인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나올 폭스바겐은 다 늘어날 수 없지만 얘네 스타일로 봐서는 뭐 백 킬로와트짜리, 뭐 이백 킬로와트짜리, 뭐 이백오십 킬로와트 이런 식으로 모터를 차등을 주고 또 배터리 성능을 이렇게 차등화해서 팔 듯하기도 한데요. 뭐 당연히 뭐, 뭐 지티 모델 같은 경우에는 고성능 모터 달고 비싸게 팔겠죠. 독일차 몰아보면 좋습니다. 저도 돈 많이 벌어서 수리비 신경 안 쓸 정도의 그런 재력이 되면 독일차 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이런 영상을 만든 이유는 수리비 낼 능력이 안 되는데, 어? 또 새 차 살 돈은 없고 그래가지고 중고차로 독일차를 사가지고 가오 잡으려는 친구가 너무 많아서 만들게 됐습니다. 독일차를 중고로 사신다면 차를 정말 사랑하고 또 수많은 잔고장에도 정이 떨어질 것 같지 않은 그런 빼어난 디자인 혹은 성능에 빠져든 분들만 구입하는 걸 추천합니다. 오늘 영상은 어떻게 유익하셨나요? 좋아요와 구독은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Mechanic Stan이었습니다.